우리나라에서 열리는 특별한 이렇게 큰 대회에 제가 또 성화봉송 주자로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에 그냥 영광스럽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요. 또 오늘 성탄절에 이렇게 특별한 곳에까지 오게 돼서 더더욱 의미가 깊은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함께 할 수 있게 됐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럽습니다. 많은 국제 대회를 제가 방송 때문에 어, 직접 참여도 해보고 또 경험도 해봤지만 가까이서 본 선수들은 정말 존경스럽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거든요. 그동안 흘린 땀과 노력이 모두 헛되지 않도록 어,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. 진심을 다해서 응원하겠습니다. 특별한 선물 같아요. 오늘 또 성탄절이기도 하고 어렸을 적에 정말 천구백팔십팔 년 아, 우리나라에서 열린 올림픽 때 그냥 굉장히 특별한 사람들이 손에 들고 뛰었던 불꽃, 열정 이런 생각뿐이었었는데 이렇게 막상 제가 또 동계올림픽, 평창올림픽에 직접 성화를 옮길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제게 주어졌다는 것 자체가 어, 선물인 것 같습니다. 크리스마스 선물인 것 같아요. 아, 그때가 생각나요. 개최지로 선정이 될 때 마음 졸이면서 같이 한마음으로 응원했던 때가 생각이 나는데 바로 또 이렇게 한 달도 남지 않은 시간 앞으로 다가왔다는 게 실감이 나질 않습니다. 어, 홍보대사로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동계올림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해서 응원할 거고요. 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국민 여러분도 크게 응원해 주시고 또, 어, 진심으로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